네, 요즘 중동 호흡기 질환인 메르스 때문에 걱정들 많으신데요. 이게 뭐 특별한 병이 아니고 일반적으로 이제 예방 수준에서 시민 여러분들께서 지켜주신다면 크게 걱정하실 내용은 아닐 것 같습니다. 그래갖고 TV나 언론사 통해서 많이 발표된 듯이 이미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일반적인 감기 수준의 예방 조치로 개인 위생을 챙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누 또는 손 세정제를 이용한 손 씻기와 그다음에 기침, 가래 등의 이제 호흡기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본인 및 타인을 위해서 마스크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TV에서 의료용으로 나온 N95 마스크, 특수 마스크를 사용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 일반적인 마스크를 사용하셔도 충분히 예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기저질환이 있으신 고령자들, 당뇨나 고혈압 아니면 심장질환 또는 콩팥질환이 있으신 분들, 그다음에 어린이 등의 고위험군들에 해당되는 환자분들께서만 가급적이면 크게 불편함이 없는 한 공공기관이라든지 아니면 의료기관을 피하셔야겠지만 또 반대로 증상이 있는 환자분들이 병원을 일부러 피하시는 거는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당진 지역 내에 의심 환자라든지 확진 환자가 없는 건 매우 다행스러운 일이지만 이제 예방하는 것은 나쁘지 않기 때문에 향후에 이제 주의해야 될 것은 어제부로 이제 정부에서 확진 환자와 의심 환자, 그다음에 그 환자들이 지나간 병원을 모두 공개하고 있는데요. 가급적이면은 당진 지역 밖에 확진 환자라든지 의심 환자가 진료받거나 거쳐갔던 병원에 방문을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는 아까 말씀드린 그런 기본적인 예방수칙만 지켜준다면 크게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태까지 확진된 환자는 대부분 병원 내 그 확진 환자와 의심 환자의 직접 그 접촉 환자에서만 발생했기 때문에 일반적인 상황에서의 일반적인 시민들에서는 아직까지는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이게 너무 동요되지 마시고 일반적인 개인 위생만 챙겨주신다면 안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질병관리본부 지침에 따라서 다 운영을 하고 있고요. 지금 보건소의 도움을 받아서 앞에 보시는 천막, 1차 진료소로 해서 천막에서 환자분들 선별을 하고 있고, 그 선별을 위해서 체온 측정하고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질병관리본부에서 지침대로 질문을 하고 그 질문에 맞춰서 환자분들이 지금 병원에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별 검사 시에는 체온 측정해서 병원에 가시는 분들, 이제 체온이 발생하신 분들은 마스크 착용 및 손소독제를 이용해서 소독하고 있습니다.
중동호흡기 증후군 대책본부를 구성하여 24시간 감시체제를 가동하는 등 메르스 확산 방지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는 확인되지 않은 유언비어에 불안하지 마시고 평소대로 성실히 생업에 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무엇보다도 메르스 확산 방지를 위해서는 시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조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혹시라도 시민 여러분께서 중동 지역 방문이나 메르스 확진자와의 접촉 후 발열, 기침, 호흡곤란 등 메르스 의심 증세가 있으신 분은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즉시 우리 보건소에 신고 후 진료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시민 여러분께서는 평상시 손 씻기 등 개인 위생수칙을 준수하여 사람이 많이 붐비는 장소 방문을 가급적 자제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우리 시는 시민 여러분의 우려와 걱정을 덜어드리고 이번 사태가 조기에 수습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